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헨드릭이고요. 이거는 제 채널 캡틴독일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제 한국 집에서 있어요. 그리고 전 가끔 독일 음식 진짜 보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도 독일 음식 진짜 보고 싶어서 베를린 스타일 bulette 만들었어요. 이거는 오늘 어떻게 요리할 수 있어요? 보여줄게요. 같이 요리하자요. 우리는 bulette 하고 싶으면 뭐가 필요해요? 이거는 600g 소고기예요. 보통 돼지고기, 소고기 반반 해요. 근데 오늘 마트에서 그냥 소고기 찾았어요. 그 고기는 그라인더에서 있었어요. 달걀 2개 필요해요. 보통 300g 고기 하면 달걀 하나 필요해요. 그리고 양파 하나, 마늘 조금, 카놀라 오일, 그리고 우유, 머스타드, 후추도 필요해요. 파슬리 필요해요. 그리고 빵, 소금. 이렇게 시작할 수 있어요. 먼저 빵은 우유 안에 있어야 해요. 마늘과 양파 잘라요. 이렇게 괜찮겠어요? 양파도 잘라요. 자르다. 이렇게 충분해요. 더는 필요 없어요. 눈 아파. 양파과 마늘 먼저 조금 튀겨야 해요. 3분 후 이렇게 좋아요. 지금은 다 고기 여기 만들어요. 달걀 2개, 소금도 이거는 분 2개, 후추, 파슬리, 머스타드 스푼 2개, 우리 빵도 필요해요. 지금 그 우유 필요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요리했던 마늘과 양파도 안내. 지금은 다 비빔해야 돼요.
지금은 미트볼 만들어요. 우리는 아마 이렇게요. 네. 지금 다 됐어요. 12시에 만들었어요. 네, 마지막으로 다시 요리해요. 카놀라 오일 많이 필요해요. 이렇게요. 좋아요. 시작. 4분 후 한번 이렇게 해요. 갈라주지. 이거는 베를린에서 street food로 자주 찾을 수 있어요. 4분 후 다시 다른 사이드 2분 할게요. 네, 10분 후 다 됐어요. 우리 bulette 안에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Tschüss, 다음에 봐요.